10월 10일 키다리 아저씨께. 미켈란젤로에 대해 들어보셨어요? 중세 이탈리아에 살았던 유명한 화가래요. 영문학 수업을 듣는 아이들 모두가 미켈란젤로를 아는 것 같더군요. 전 미켈란젤로를 대천사라고 했다가 교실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어요. 천사장처럼 들리는데 안 그런가요? 대학생활의 애로생활은 다른 사람들은 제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수많은 것들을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창피할 때가 종종 있어요. 하지만 이젠 친구들이 제가 전혀 들어보지 못한 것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그냥 묵묵히 있다가 나중에 백과사전을 찾아보곤 하죠. 첫날에는 정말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어요. 누가 모리스 마테를링크 이야기를 하기에 제가 그 아이도 신입생이냐고 물었거든요. 그 이야기는 곧 학교 전체에 파다하게 퍼졌답니다. 그래도 전 다른 친구들 못지않게 제가 똑똑한 편이라고 생각해요. 제 방을 어떻게 꾸몄는지 궁금하진 않으세요? 제 방은 갈색과 노란색이 어우러져 있어요. 연한 황갈색 벽에 어울리는 노란 데님 커튼을 달고 마호가니 책상과 라틴 의자, 가운데 잉크 자국이 있는 갈색 러그를 샀어요. 잉크 자국 위에 의자를 놓았더니 감쪽 같더라고요. 제 방은 창문이 너무 높아서 보통 의자에 앉으면 밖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서랍장 뒤에 붙은 거울에 나사를 풀어서 떼어낸 다음 서랍장에 천을 덧씌워 창문 밑으로 옮겼어요. 그랬더니 딱 알맞은 높이의 창가 자리가 만들어졌어요. 서랍을 열어 계단처럼 딛고 올라가면 된답니다. 얼마나 아늑하다고요. 셀리 맥브라이드가 4학년들이 주최한 경매에서 물건 고르는 걸 도와주었어요. 셀리는 어릴 때부터 자기만의 방을 가지고 살아서인지 방을 어떻게 꾸며야 하는지 잘 알고 있더라고요. 평생 5센트 이상은 가져본 적이 없는 제게 물건을 고르고 또 진짜 5달러를 지불하고 거스름돈을 받는 일이 얼마나 신나는지 아저씨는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아저씨, 용돈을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셀리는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친구예요. 줄리아 루틀리지 펜들턴은 그 정반대고요. 교무처 직원이 어떻게 그 둘을 한 방에 배정했는지 이해가 안 가요. 셀리는 모든 걸 재밌어 해요. 심지어 낙제까지도 말이죠. 하지만 줄리아는 모든 걸 따분해하죠. 다정하게 굴려는 노력 같은 건 죽어도 안 해요. 펜들턴 가문 출신이기만 하면 아무 시험 없이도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믿는 애거든요. 줄리아와 전 천성적으로 맞지 않나 봐요. 이제 슬슬 제가 무슨 공부를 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 조바심이 나시죠?
1. 라틴어 제2차 포에니 전쟁. 어젯밤 한니발과 그의 군대가 트라시메누스 호수에 캠프 설치. 잠복한 채 로마군을 기다리다 오늘 새벽 4시에 교전. 로마군 퇴각. 두 번째, 프랑스어. 삼총사 24쪽과 불규칙 동사 제3변화. 3. 기하학. 원기둥 마치고 원뿔 공부 중. 4. 국어. 설명문에 대해 공부 중. 덕분에 문체가 나날이 명확하고 간결해지고 있음. 다섯 번째, 생리학. 소화기관까지 공부. 다음 시간엔 담즙과 췌장에 대해 배울 예정. 배움의 길 위에서 제루사 에벗 올림. 추신, 술은 입에도 대지 마세요. 간에 치명적이거든요. 수요일, 키다리 아저씨께. 이름을 바꿨어요. 학적부에는 여전히 제루샤로 적혀 있을 테지만 친구들과 선생님은 이제 절 주디라고 불러요. 하나뿐인 애칭마저 스스로 지어야 하다니 좀 안 됐죠. 하지만 순전히 저 혼자 지은 건 아니에요. 프레디 퍼킨스가 제 이름을 제대로 말하기 전까지 절 그렇게 불렀거든요. 리펫 원장님이 아이들 이름을 고를 때 좀 더 창의력을 발휘하셨으면 좋겠어요. 원장님은 전화번호부에서 성을 따오는데요. 첫 장을 펼치면 에벗이라는 성이 보일 거예요. 게다가 이름은 아무 데서나 고르세요. 제루샤란 이름은 묘비에서 보고 지은 거래요. 그래서 전 그 이름이 항상 싫었어요. 하지만 주디는 마음에 들어요. 좀 생뚱맞긴 하지만 말이에요. 저와는 달리 파란 눈동자에 작고 귀엽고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 제멋대로 굴며 아무런 걱정 없이 자기 인생을 마음껏 살아가는 그런 여자아이에게나 어울리는 이름이죠. 제가 그런 아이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저는 아무리 결점이 많더라도 가족이 너무 귀여워해서 버릇이 나빠졌다는 말은 듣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그런 아이인 척하는 일은 무척이나 재미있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절 주디라고 불러주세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전 새끼 양가죽으로 만든 손가락 장갑을 세 켤레나 가지고 있어요. 벙어리 장갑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적이 있지만 손가락이 각각인 진짜 양가죽 장갑은 없었거든요. 전 틈만 나면 장갑을 꺼내서 보곤 합니다. 수업 시간에 벗어놓으려면 이렇게라도 해야지 어쩔 수 없어요. 저녁 식사 종이 울리네요. 안녕히 계세요. 금요일. 아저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국어 교수님이 지난번에 제가 제출한 과제를 보시곤 독창성이 돋보인다고 하셨어요. 진짜예요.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다니까요. 그동안 제가 받은 교육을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안 그래요?
존 그리어 고아원의 목표는 97명의 고아를 97명의 쌍둥이로 바꾸는 일이니까요. 제가 지닌 독특한 예술적 재능은 장작을 쌓아두는 창고문의 분필로 리펫 원장님의 초상화를 그리면서 발달했답니다. 제가 자란 고아원을 나쁘게 이야기한다고 언짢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결정권은 아저씨한테 있으니 제가 너무 건방지게 군다 싶으면 언제든 후원을 중단하셔도 괜찮아요. 예의 바른 말이 아닌 건 알지만 저한테 예절을 기대하시면 안 돼요. 고아원은 어린 숙녀들을 위한 교양학교가 아니니까요. 아저씨도 아시겠지만 대학 생활에서 힘든 건 공부가 아니에요. 친구들과 어울리는 일이죠. 친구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절반도 못 알아듣겠어요. 저만 모르는 이야기를 가지고 농담을 하는 것 같아요. 전 그들의 언어를 이해 못하는 이방인이에요. 비참한 기분이랍니다. 전 평생 이런 기분으로 살아왔어요. 고등학교 때는 여자아이들이 몰려들어서 절 구경한 적도 있어요. 제가 희한하고 색다른 존재라는 걸 다들 알았던 거죠. 존 그리어 고아원이라는 글자가 제 얼굴에 쓰여 있는 기분이었어요. 때로는 동정심 많은 아이들 몇몇이 다가와 몇 마디 건네는 경우도 있었죠. 전 학교의 모든 아이들이 미웠지만 동정 어린 눈으로 절 바라보는 아이들이 가장 미웠어요. 여기선 제가 고아원 출신이라는 걸 아무도 몰라요. 셀리 맥브라이드에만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어떤 친절한 노신사분이 대학에 보내주셨다고 털어놨어요. 거기까진 엄연한 사실이니까요. 아저씨한텐 겁쟁이 취급받는 건 싫지만 전 정말이지 다른 아이들과 같아지고 싶거든요. 그런데 고아원 출신이라는 끔찍한 사실이 엄청난 걸림돌이 되고 있어요. 제가 그 사실을 떠올리지 않을 수 있다면 저도 다른 아이들처럼 괜찮은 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전 정말로 근본적인 차이는 없다고 보거든요. 아저씨 생각은 어떠세요? 그러거나 말거나 셀리 맥브라이드는 제가 좋대요. 아저씨의 영원한 주디 에벗 올림. 토요일 아침. 방금 이 편지를 다시 읽어봤는데 너무 침울한 것 같아요. 하지만 월요일 아침까지 제출해야 하는 특별과제에 기하학 복습에 지독한 재채기 감기까지 겹쳤으니 이해해 주실 거죠? 일요일. 어제 편지 붙이는 걸 깜빡하는 바람에 추신을 남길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 아침 주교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성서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은혜로운 약속은 가난한 자들이 항상 너희와 함께할지니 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동정심을 잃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유용한 가축이나 마찬가지라는 소리잖아요. 제가 어엿한 숙녀이기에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예배가 끝나자마자 주교님께 달려가 제 생각을 말씀드렸을 거예요.